네, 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우입니다. 오늘은 투싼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출시 현장에 지금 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모델이 내연기관을 탑재한 투싼 모델이고요. 지금 한쪽에 하얀색 컬러의 차량이 지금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일단 차량의 외관의 변화가 좀 소소하게 눈에 띕니다. 뭐 기본적인 레이아웃은 기존의 투싼과 동일하긴 하지만 어, 디자인 요소들을 조금 디테일하게 손본 부분, 특히나 라디에이터 그릴의 변화가 좀 더 눈에 띄는데요. 기존의 투싼의 이 라디에이터 그릴의 주간주행 등 뭐 램프, 램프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날카롭게 다듬어져 있는 형태였죠. 그래서 뾰족뾰족하게 차량의 뒤쪽으로 흐르는 모습이었는데 각각의 조명들의 간격이라든지 뭐 끝이 약간 다듬어져 있는 이런 형태로 좀 바뀐 부분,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 그릴이 위쪽에서 이제 가운데로 모이는 형태의 이런 디자인이었는데 그런 것 없이 그냥 사각 형태가 좀 강조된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의 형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아래쪽의 디자인도 기존의 레이아웃은 뭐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차량의 측면에서 봤을 때 뭐 휠 디자인도 옵션에 따라서 좀 다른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나 이 투싼은 차량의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측면에 다양한 이 선들이 교차되고 만나는 이러한 조형들이 굉장히 역동적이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차량의 후면부에서도 뭐 기본적인 디자인은 뭐 그렇게 큰 변화는 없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면발광하는 형태의 이 뒤쪽에 리어 램프 디자인이라든지 브레이크 등 형태, 아래쪽에 범퍼 디자인 이러한 형태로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특화 모델인 투싼 N라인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앞쪽에 그릴 디자인에 좀 차이를 보여주고 있죠. 거기다가 현대차의 N라인 이러한 로고까지 더해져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현대차 로고도 이제 검은색으로 좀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 범퍼 디자인도 아까 보여드렸던 일반 모델과는 다르게 좀 더 터프한 인상을 좀 받게 합니다. 자, N라인에 적용되는 휠 디자인은 이 가운데 N 로고가 더해져 있는 부분도 볼 수가 있고요. 휠 디자인에서도 좀 차이가 있죠. 그리고 측면에도 N라인 로고가 덧대어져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자체 컬러와 좀 다른 형태로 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즘 전시되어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매트한 컬러, 그레이 컬러가 좀 적용되어 있는 모습도 특징이 되어 있고요. 일반적인 어, 가스 내연기관 탑재하는 모델의 연비는 십이에 십이 수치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뒤쪽에 이 디자인을 보면은 범퍼 디자인이 굉장히 화려하게 좀 디퓨저도 강조된 모습들도 보여주고 있고요. 배기구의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터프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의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공간의 변화가 정말 크죠. 지금 일단 가장 주, 주목할 부분은 이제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됐다는 부분이고요. 두 개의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형태입니다. 가운데 좀 공간이 있긴 하네요. 그리고 왼쪽에는 지문인식 버튼도 마련이 되고 있고요. 기존의 실내보다 확실히 좀 정돈된 느낌이 많이 좀 나는 하이브리드 실내를 보고 있습니다. 자, 실내에 앉아서 보면요. 자, 스티어링 휠의 좌우에는 이렇게 버-, 모든 버튼들이 굉장히 좀 정돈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계속 좀 강조드리게 될 것 같아요. 실내 공간이 굉장히 깔끔한 형태로 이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부분 변경 모델이지만 실내의 변화가 상당히 좀 크다는 점을 좀 느낄 수가 있게 하고요. 앞쪽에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이런 식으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는 요즘 이제 현대차들 보면은 이렇게 왓챠같이 오티티 서비스를 이제 영상을 볼 수 있는 서비스들을 이제 시작을 하고 있죠. 자, 화면에서 이제 오티티 서비스를 보는 경우에는 이런 형태로 이제 재생이 돼서 플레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공유장치 부분에도 굉장히 좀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디자인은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제 좌우로 뻗어나가는 형태의 이런 디자인을 선보였다면, 새로운 투싼은 수평 기조에 좀 중심을 둔 이러한 디자인, 실내 공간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이런 다이얼 형태의 공유장치 기능들, 이런 것들, 그리고 햅틱 반응은 없습니다. 햅틱 반응은 없고요. 그냥 눌렀을 때 작동음만 들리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제 눌렀을 때 확실히 내가 조작을 했다는 이런 피드백이 좀 적은 느낌은 좀 들긴 하네요. 그리고 송풍구의 디자인도 이렇게 좌우로 긴 형태로 이제 변경이 됐고요. 아래쪽에는 C타입의 포트, 그 다음에 뭐 충전 포트와 데이터 전송 포트 이런 것들도 마련되어 있고, 무선 충전 패드는 요 센터 콘솔 아, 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스마트폰을 놓으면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은 이제 이쪽에서 조작할 수가 있는데 에코, 스포츠, My Drive 세 가지 주행 모드를 선택을 해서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가 적용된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차량의 주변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다양한 각도에서 차량을 볼 수 있는 기능들도 최근에 현대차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기능이죠. 아래쪽에 armrest 하단도 깊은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센터 가운데가 이제 공간이 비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제 물건을 수납하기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조수석 앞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의 실내 공간이 지금은 베이지 컬러의 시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측면에서 조작 가능한 이러한 버튼들도 마련되어 있고, 시트 가운데 아래쪽에 크롬 소재 같은 이런 디자인 요소들이 더해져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 모델은 좀 올드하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는데 이렇게 connected 디자인으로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 현대차들의 디자인을 통해서 그냥 세련된 인상으로 많이 좀 변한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하이브리드 모델의 이 열 공간입니다. 아, 그 전에 연비 한번 살펴보죠. 지금 복합 연비가 십사 점 구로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연비 역시 굉장히 좀 준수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예, 지금 실내 공간도 기존 차량과 뭐 차량의 크기의 변화는 없기 때문에 실내 공간은 동일한 모습입니다. 여전히 뭐 무릎 공간 굉장히 여유가 있는 모습, 그리고 헤드룸 공간도 여유가 있죠. 네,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앞쪽에는 C타입 포트 두 개가 마련되어 있고 송풍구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깨 공간이라든지 무릎 공간에서도 굉장히 좀 여유가 있고요. 근데 시트의 기울기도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제 가장 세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거의 수직 형태로 세워져 있죠. 그리고 지금 요 시트는 가장 눕혀놓은 상태인데요. 한 기울기 차이가 한 뼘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눕혀놓은 상태에서는 굉장히 좀 편안하게 몸을 지지할 수 있고 장거리 운행할 때도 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시트 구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역시나 뭐 머리 공간도 여유가 있는 모습, 시트 적재 공간 뒤쪽으로는 이런 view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적재 공간은 이러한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역시나 뭐 쓰임새가 좋죠. 투싼 하이브리드 모델은 아래쪽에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어, 물건을 싣고 적재할 때도 큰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가 있고요. 한쪽에는 십이 볼트 시거잭도 마련되어 있어서, 어, 야외 활동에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트를 접을 때는 이 레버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접게 되고요. 지금 시트를 좀 많이 좀 세워놓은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는 굉장히 여유로운 적재 공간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owertrain 구성도 뭐 기존과 동일합니다. 가솔린 터보 모델과 하이브리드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뭐 디젤 모델 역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투싼에서는 그래도 디젤 엔진까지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번에 투싼 모델도 powertrain은 세 종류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그 다음에 이 점 영 디젤, 그 다음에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세 가지 powertrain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출력면에 있어서나 연비면에 있어서 가장 유리한 것은 아무래도 좀 하이브리드 모델인 것 같습니다. 국내 시장에서 최근에는 좀 하이브리드 판매가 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뭐 국산차가 아닌 수입차 시장에서는 차량 가운데 하이브리드 비중이 상당히 좀 많이 높아졌고요. 전월 대비로도 굉장히 좀 증가한 하이브리드 모델의 성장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전기차의 판매의 성장세가 약간 주춤한 상태에서 이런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이번에 출시된 투싼 하이브리드 모델에도 좀 적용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현대차 내부적으로도 하이브리드 모델의 판매가 굉장히 좀 비중이 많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가격적인 측면에서의 변화, 뭐 상승세도 있긴 하지만 실내의 변화가 일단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 형태로 좀 바뀌어져 있고요. 뭐 외부 디자인의 변화가 크진 않지만 실내 공간이 조금 더 어, 정제된 분위기, 좀 정리된 분위기, 디지털화된 분위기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상품성을 굉장히 좀 높인 부분들을 실내 공간에서 특히나 좀 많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국내 준중형 에스유브이 시장의 핵심 모델인 만큼 좀 많은 인기, 좀 관심 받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홍이었고요. 저도 다음 영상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